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매주 월요일 국내 농구 팬들과 소통하는 방송 크블 인생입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플레이오프 특집으로 아, 요즘 KBL 최고의 대세이자 리그 이 년 연속 인기상을 차지한 허웅 선수를 모셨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저희 아저씨들 빨리 치우라고 해서 이제 아저씨들 치웠고요.
네. 네.
오늘의 슈스를 모셨습니다. 허웅 선수 오늘 시청자분들께 인사 말씀 건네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디비프로미 허웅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네.
어.
아, 시즌 끝나고 좀 어떻게 지내셨는지 먼저 근황부터.
네.
시즌 끝난 지 삼 일밖에 안 돼가지고 뭐 예능이 좀 잡혀가지고 미팅 한번
음.
음, 네.
다니고 있고 그리고 운동도 했어요.
음.
그리고 웨이트도 하고 어.
음.
그렇게 쉬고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아, 아, 웨이트를 하고 싶다는 거는 어떤 의미인가요?
이번 시즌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가지고 빨리 운동을 하고 싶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웨이트를 계속 꾸준히 하려고 이번에 좀 제대로 몸을 만들고 싶어서.
아, 벌써부터 이제 다음 시즌 준비를, 허웅 선수가 왜 다음 시즌 준비를 벌써부터 합니까? 리버스박에 알려주세요.
다음 시즌에 에프에이잖아요.
맞아요. <laughs>
네, 사실 허웅 선수가 이 최근에 원주 아이돌, 어, 더 나아가서 정말 프로농구를 대표하는 스타, 인기상 수상도 일단 축하드리고,
음. 아.
감사합니다.
예, 최근에 이제 뭐 뭉쳐야 쏜다에서의 커리 챌린지, 그리고 놀면뭐하니
아, 네.
음.
이런 예능이 진짜 빵빵 터졌는데 인기를 실감하십니까?
아, 네. 솔직히 너무 많이 이렇게 너무 사랑해 주시고 오늘도 팬분들도 와주셔가지고 음.
네.
막 선물도 주시고 기자님들 것도 다 준비를 해주셨더라고요.
어, 요거 좀, 요거.
네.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계속 드는 것 같아요.
네. 어, 재밌는 게 기존 우리 애청자분들이 지금 이 상황에 굉장히 당혹스러워 하십니다.
네.
어, 이런 반응이 없었거든요, 저희 방송에.
당황스러워하겠죠.
<laughs>
아, 크블인생 댓글이 이런 적이 있었습니까? 이게 다 슈스, 허웅 선수, 크블 아이돌 덕분입니다. 자, 지난 이공이일 시즌 디비가 워낙 이 시즌 출발이 좋았습니다만 결과적으로 좀 아쉬운 시즌이 됐죠.
음.
허웅 선수 지난 시즌 돌아보면 좀 어떤지 소회를 한번 듣고 싶습니다.
처음에 개막전 딱 했을 때 삼 연승 해서 어, 어쨌든 출발을 잘했다라고 생각했는데 계속 다치더라고요.
음.
뭐 일단 종규 형이 많이 다쳤고 호영이 형도 다치고 다 다쳐가지고 이게 분위기를 바꾸려는데 좀 시간이 좀 걸린 것 같아요. 용병 문제도 있었고 이렇게 또 하다가 육 라운드 때 이제 또 팬분들이 전 개인적으로 저는 팬분들이 좀 많이 관심을 가져주고 또 그때 마침 또 발목도 많이 좋아졌어요.
음.
진짜 발목이 좋아지면서 옛날 이제 약간 좀 퍼포먼스 나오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뭔가 마음이, 마음도 좀 편해지고 해서 네, 육 라운드를 좀 잘 맞출, 마칠 수 있었지 않았나 싶어요.
음. 네.
그 용병이 그 이제 저 바뀌고 나서 그때부터 이제 좀 저희도 사 라운드 때부터 아마 좀 좋아졌거든요.
음.
네.
네, 메이튼 오고 나서 또 승률이 좋아졌으니까 네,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 메이튼 선수와 허웅 선수와의 호흡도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아, 근데 메이튼이 또 신기한 게 저희 아버지 정말 친한 형의 아들이 이제 유학생활 하는데 저랑도 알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그 친구의 베프예요. 그래서 저한테 연락이 오더라고요.
음.
음.
메이튼이 이번에 디비 프롬에 갔는데 자기도 놀-, 놀랍다고, 착한 친구니까 같이 친하게 지내라고.
음.
그래서 그것 때문에도 많이 친하게 지냈어요.
어.
메이튼 농구화도 제가 막 구해주고 사이즈 못 구하는 거를 그렇게 또 인연이 닿아서.
되게 신기한 인연이네요.
네, 신기하죠, 엄청.
네. 저 육 라운드는 뭐 디비가 거의 최고 팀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제러드 설린저 선수와 허웅
그럼.
네네.
선수가 이제 육 라운드 엠브이피 유력한 후보였는데 투표 결과 아쉽지 않습니까?
어쨌든 저도 한번 받고 싶었거든요.
네.
근데 내년 시즌은 꼭 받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내년 시즌에.
네, 그거 무조건 받겠습니다.
네. 네.
아, 저는 그 이제 뭐 디비 구단을 통해서 이제 허웅 선수 관련된 얘기를 마저 막판에 많이 들었는데 사실 이게 겪어보지 않으면 실감이 안 나잖아요.
네. 음.
이런 뭐 인기라든가 이런 걸.
네.
저는 남자기 때문에 남자의 인기는 더욱더 무덤덤하잖아요.
네.
어, 오늘 제대로 실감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제가 말수가 확 준 것 같지 않나요?
<laughs>
댓글 올라오잖아요.
응, 응.
아저씨들 흐름 좀 타시랍니다.
네.
말 많이 하지 말래요. <laughs>
어차피 여러분들 이번 주만 보고 우리 거 안 볼 거잖아요. <laughs> 굳이 저는 그렇게 저, 저기 하는 사람은 아니, 저는 원래 집토끼 지키는 스타일이니까 예, 불편하셔도 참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지금 이런 댓글이 눈에 띄었습니다.
예.
다음 주에 혹시 허웅 선수가 나오면 이 방송을 또 한번 봐주겠다. 어, 이런 댓글도 있네요.
다음 날 케이케이 육 강 탈락을 기원합니다.
네. 어, 말 나온 김에 지금 동생이 이제 어제 플레이오프 시리즈 시작했죠.
네.
네네.
좀 경기 봤나요? 좀.
아, 아, 원래 가려고 했는데
음.
아, 아, 같이.
저희 아버지도 가려고 했어요, 사실.
음.
근데 이제 티켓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지금 그쵸.
네, 미리 잡지 않는 이상 안 된다고 해서 좀 아쉽게 못 갔는데 그 티비로 봤는데 좀 안타깝더라고요.
음, 음, 음.
저는 분명히 이길 수 있었는데
음. 네.
예.
열심히 응원했지만 아마 다음 주엔 보지 않을까
음.
아, 다음 주에.
훈이를 생각하고 <laughs> 다음 주에 보지 않을까 생각.
같은 생각이에요.
지금 플레이오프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데 이걸 물어봐야겠죠?
음.
어디가 우승할 것 같아요?
저는 케이씨씨가 네, 케이씨씨 아니면 케이지씨가 이번에 올라간다면 케이지씨 아니면 케이지씨씨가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케이씨씨. 음. 어. 어. 어.
아, 전자랜드도 할 거가 좀 무섭네.
되게 우유부단해요?
아니요. 전, 전 케이씨씨가, 전 케이씨씨가 할 것 같습니다.
하나를 딱 정해. 케이씨씨, 오케이.
케이씨씨가 할 것 같습니다.
케이씨씨. 어, 우유부단이 아니라 우유맛 쿠키래요.
응. 아, 그래요?
<laughs> 오늘 네, 굉장히 흥미로웠던 게 전자랜드가 잘할 것이다.
음.
어, 좀 이유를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음.
용병이,
음,
모트리.
네, 확실히
외국인 선수. 음, 음.
어, 음,
모트리가 잘하는 것 같아요. 엄청 적극적으로 계속 막 뭐든지 하려고 하니까
네.
음.
음. 몸도 좋고 수비도 막 열심히 하려고 하고
음, 음.
음.
그게 이제 상대팀 입장에서는 좀 뭔가 부담스러운 그게 느껴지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어, 프로필 짧게 소개시켜드리면 이 년 연속 인기상을 수상하셨고, 아, 근데 이 수상 쪽으로는 아직 뚜렷한 족적은 안 보입니다.
네.
<laughs> 맞아요.
네, 그렇죠. 다음 시즌 보여주시면 되니까.
네.
네. 자, 별명이 이렇습니다. 원주 아이돌, 웅일이, 연대 천정명, 탈모는 뭐야?
음. 음. 음.
아, 제가 탈모 약간 있어가지고 그것도 종규 형이 계속 <laughs> 디비티비에 계속 거기서 놀려가지고
아, 김종규. 아, 김종규. 네.
음.
또 팬분들이 또 샴푸를 엄청 많이 선물해 주세요.
아, 네.
잘 쓰고 있습니다.
김종규 선수는 안티가 늘어났다고 안 하던가요?
아니요, 종규 형이 저 때문에 종규 형이 그 팔로우도 엄청 많이 늘었어요.
네.
아, 그래요?
음,
아.
그래서 계속 저랑 같이 사진 찍자고.
음.
그리고 이번 휴가 때도 계속 저한테 연락이 와요. 야, 같이 커피 한잔 하자. 뭐 하자. 야, 내가 스토리 올렸으니까 너도 올려줘. <laughs> 약간 그런 형이에요.
그리고 추가로 이제 웅통사고, 웅망진창 이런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웅망진창이라는 게 이 허웅 선수 입덕해서 이제 내 삶이 웅망진창이 됐다. 약간 뭐 이런 느낌인데 이런 별명들 보면은 좀 어떻습니까?
음.
그래서 <laughs> 처음엔 좀 약간 당황스러웠는데 이게 재밌더라고요.
네.
계속 불러보니.
네.
그리고 훈이도 그렇고 에스엔에스 댓글로 형들이 막 이제 재밌게 놀려요.
네.
또 이게 이슈가 돼가지고 이제는 네, 정말 좋게 듣고 있습니다.
음. 네.
좋은 마음으로.
음, 그렇습니다.
만약 방송
현대모비스의 이현민 선수 있잖아요.
네.
우리 방송에 참여를 하세요.
진짜요?
댓글을 달아.
네.
<laughs> 그래서 지난번에는 그 허웅 선수의 인기상을 한번 잡아보겠다고 어, 여기서 이제 투표를 독려하고 어, 어, 격차가 좁혀졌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아니, 오늘은 이현민 선수 안 듣고 있나요?
이현민 선수가 등장했습니다.
아, 그래요?
어, 걸렸네? 이러면서 등장하셨고.
아.
개인적으로 잘 알지 못하지만 현민이 형은 네, 그래도 시합 때 항상 인사는 하거든요. 현민이 형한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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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laughs> 현민이 형.
네. 웅이 인기상 축하해.
네.
어, 나랑 표 차이 얼마 안 나던데. <laughs> 어, 깔끔하게 인정합니다. 아,
그러니까
아.
우리 이현민 선수. 지금 댓글이 난리가 났습니다.
음.
피디님.
음.
허웅 선수 커피 리필하라고. <laughs> 아, 잠깐만. 우리, 우리 이현민 선수가 어, 웅이 커피 리필료 이러면서 오천구백 원을 보내오셨습니다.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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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아, 어, 어,
감사합니다.
아, 이현민 선수 굉장히 노련합니다.
현민이 형, 현민이 형 진짜.
어.
은근슬쩍 허웅 선수 코인에 올라타는 거죠. <laughs>
여기서 포인트는 오천구백 원.
그렇죠.
맞아.
어, 정말 딱 커피 한 잔 값.
예.
어, 그렇습니다.
아, 베테랑, 베테랑다운 행보예요.
어, 이기상 얘기가 나온 김에 어, 두 시즌 연속 수상인데 참 공교롭게도 이 위가 동생이에요.
예. 음. 동생이지.
네네.
네.
음.
여기서 좀 약간 이 찐 형제의 좀 소소한 이야기도 좀 있을 것 같네요.
작년에는 동생이 넌 나한테 안 돼? 막 이렇게 막 장난치고 그랬는데 음.
네.
어느 순간부터 포기하더라고요.
아.
그냥 형 해라.
아.
<laughs> 그래서 계속 보더라고요. 훈이가 작년에는. 계속 보면서 어, 왜 내가 지고 있지?
아.
<laughs> 막 이러더라고요.
아.
플레이오프 미디어데이에 와서 깔끔하게 인정하고
그러니까.
음.
본인은 농구만 열심히 하겠다고 했어요.
아, 너무해.
그 허웅 선수 그 놀면뭐하니?
네.
거기 나온 거 기억하죠? 그 방송 실제로 봤어요?
아니요, 실제로는 안 보고 유튜브로 봤어요.
아, 유튜브로 봤어요?
네네네.
화면 자체에서 허웅 선수가 엄청 좀 잘 나오고, 예, 순수한 오빠 이미지 플러스 뭐 이렇게 나와서 그때 좀 폭발적이었다고 했는데 본인도 그렇게 좀 느꼈는지 궁금해요.
맞아요, 맞아요. 음. 아, 근데, 근데 형들도 너무 그 잘 나오고 멋있게 나왔다고
네.
음.
그게. 근데 확실히 편집을 좀 잘 해주시지 않았나 <laughs> 싶어요.
어.
근데 엄청 짧게 그날 방송하고 끝났거든요.
맞아요. 예.
음.
네.
네. 편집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음.
그 방송은 저는 봤는데 누가 봐도 허웅 선수가 주인공인데 이 아버지께서 어, 너무 방송에 물드셨더라.
감사하죠. 맞아요.
<laughs>
아버지가 다 이끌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옆에서 그냥 네, 따라갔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뭉쳐야쏜다 또 나갔었어요.
네.
아버지가 메인이 되어 예능을 진행하는 거 처음에 듣고 좀 약간 놀라셨을 것 같습니다.
음.
많이 놀랬죠.
네.
아버지가 그 뭉치야 찬다 하면서도 뭉치야 쏜다를 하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음.
농구를 하고 싶어 하셔가지고, 왜냐하면 이제 농구를 이렇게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확실히 KBL이 많이 인기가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기
음.
음.
때문에 아버지가 열심히 하고 계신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래서 감사하죠, 아버지한테.
음. 그래서 한번 다녀오셨잖아요.
네.
어, 정말 티비로만 봤던 이 우리나라 스포츠 레전드들의 이 농구하는 폼새가 어,
음.
아, 그, 그때는 농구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어땠습니까? 네.
음.
좀, 네, 좀 그랬죠.
어.
어, 웃음만 나온다.
<laughs> 네.
<laughs>
<laughs> 네, 지금 좀 많이 늦, 늦었어요, 지금은.
네. 그때 분위기는 어땠어요?
좀 너무 막 카메라 많은 데서 농구를 해보는 거라서 긴장이 좀 되더라고요.
아,
아, 그래요?
부담스럽고.
음,
또 챌린지를 또
그쵸.
응.
네.
시켰는데 그게 솔직히 농구 선수 입장에서 쉽지 않아요.
그치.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그걸, 그걸 이제 훈이랑 저랑 또 같이 또 버저비터를 하게 돼서
음.
음.
저보다 작가님들이 엄청 <laughs> 좋아하더라고요.
아,
음.
네.
나중에 또 한번 섭외 들어오겠어요. 그때는 뭐 동생도 있지만, 전 개인적으로 김종규 선수 한번. 어.
그냥 너, 다 나오고 싶어요.
아, 아, 그래, 맞네.
계속 저한테 너만 나가지 말라.
아.
난 자신 있다. 난 준비 다 돼 있다. 나도 무조건 데려가라.
음.
이번에 뭐 지금 제가 뭐 미팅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도 내 얘기 꼭 꺼내라. <laughs> 그 제가 꺼냈다고 하면은 고맙다고.
네.
<laughs> 밥 한번 사겠다고 내가.
아, 아, 저 허웅코인에 탑승한 건 우리뿐만이 아닙니다. 네, 동료들도 많이들 하고 있고.
아, 예. 재밌네요.
자, 토실토실님께서 허웅 선수 요즘 너무 인기가 많아져서 그런지 벽이 느껴지네요.
네.
아, 원래 허웅 선수 예전부터 팬이셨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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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요즘은 거의 뭐 아이돌급이니까.
음.
댓글 하나 잘못 읽었어요.
뭐요?
벽이 느껴지네요. 그게 뭐냐면은 그 벽이 느껴지네요.
응.
완벽.
아,
벽이 느껴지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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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이 느- 어.
<laughs> 아, 굉장히 완전 다른 의미가 돼버렸네요.
그러니까 내가 처음에 이 댓글 하나 올라온 흥미 딘디는 딘디님께서 주셨는데요.
예.
댓글을 감사드립니다.
예. 예.
아, 근데 이거 댓글 소화하기가 내가 너무 어렵네요. 한번 읽어볼게요.
뭐가요? 예.
웅아, 정말 너는 완벽한데 딱 하나 고쳐야 할 점이 있어.
어. 어.
내 심장, 내 심장 좀 고쳐줘. 아, 그렇게 있어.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 허웅 선수 안 착해요. 내 마음속에 안착. 뭐 이런 것도 있어.
아, 이거 계속 올라와, 지금.
근데, 근데 진짜 웃겨, 그게.
아, 이거 정말.
<laughs> 들으면 재밌, 진짜 재밌어요.
근데 진짜 재밌는 거야. 재밌어 하는 것 같아요. 예.
네. 네.
어, 여러분은 이제 앞으로 이 아이디어 컨테스트입니다. 어, 이런 걸로 어, 허웅 선수 굉장히 즐거워하고 계시니까 좀 재밌는 거를 좀 많이 한번 해보세요.
어. 어. 아.
아, 웅 선수는 풀만 먹는다면서요? 뷰티풀?
어, 이지연님은 웅 선수 때문에 비가 와요.
아, 네.
심장마비.
아, 음,
어.
아, 이, 이 댓글 진짜 웃기다.
음,
웅 선수 혼혈이래요.
뭐,
한국과 천국. <laughs>
<laughs> 근데 진짜 여기서 웃긴 건 뭐냐면 너무 좋아해. <laughs> 네.
아,
그 주접이라고 한다면서 이거를. 어, 이거를 허웅 선수가 직접 읽게 해달래요.
음.
나 이거 좋은 것 같아. 이거 한번 직접 읽어주세요.
오빠, 계란 한 판 사면 계란 이십구 개 들은 거 알죠? 왜냐? 오빠한테는 한 계란 없으니까.
너무 제가 그 트렌드에, 어, 뭐라고요?
놀랐죠. 그래서 아까 댓글 올라왔어요. 아저씨들 주접 너무 좋아한다.
음.
<laughs>
제가 트렌드에 너무 뒤떨어진 사람 같아요.
이게 유행이에요.
어.
자, 두 시간 동안 쭉 함께 해주신 우리 팬분들께 인사 한 말씀.
네. 아, 요즘 어쨌든 너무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해 주시니까 저도 너무 힘이 되고 감사하고, 어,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거니까 네, 좋은 모습을 항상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네.
항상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농구인생 유튜브 좋아요와 구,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